오랜만에 친정집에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진짜 죄송한데요, 대구에 보다 더 맛있어요. 죄송합니다. 연예인 맛집이기도 하면서 그리고 유튜버들에게도 엄청 그 숯불향이 이 코 들어가서 여기서 어디 걸려있나 봐. 안 나가 이 숯불향이. 뭔가 이 카메라 좀 부담스러운 것 같은데? 사장님이랑 한 잔 더 해가지고.
제너리스 의원 천호는?
The doors are on your right. You can transfer.
오랜만에 성수 왔습니다. 좀 날씨 풀려가지고 좀 다행이네. 어제까지만 해도 영하 12도 막 이랬었었는데 다행이다. 이 점심시간에 사람이 엄청 많은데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. 일단 빨리 한번 가볼게요. 1년 만에 또 왔습니다. 또뚜건 뚝도시장 왔습니다. <laughs> 저번에 한번 왔었었는데 뚝도시장에 서울 맛집에 왔습니다. 그때 먹었던 게 바다장어구이 2번, 2인분 먹고, 그리고 제육볶음 1인분 이렇게 먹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왔습니다. 저번 주에 여기 사장님이랑 술 한잔을 했어요. 정말 간단하게 뭐 한 병, 두 병, 두 병 세 병 마셨나? 두 병, 두 병 마셨나? 간단하게 술을 한잔 하면서 이제 또 말도 트고 오랜만에 또 와서 촬영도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촬영 얘기도 잠깐 하다가 오늘 촬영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번에 먹었던 거는 일단은 오늘 안 먹지 않을 거고 제외하고, 이 메뉴가 또 다양하게 맛있는 메뉴들이 많다 보니까 다른 메뉴들로 오늘 주문을 했습니다. 이 초벌 숯불 돼지 불고기 하나, 그리고 저기 꼬막 비빔밥, 저게 또 엄청 맛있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그 두 가지 시키고 오늘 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뭐 가득 부수죠. 좀 소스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가지고.
미쳤다, 미쳤다. 와, 이 불고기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저번 주에 왔을 때 <clears throat> 이걸 처음 먹었어요, 여기서. 와, 향이 너무 좋더라고, 숯불 향이. 이거 무조건 먹을 거야. 나 다음 주에 무조건 먹을게 이랬었거든요.
아, 맛있겠다. 냄새 이거 꼬막 기름, 와, 참기름 냄새 미쳤다. 뭔가 오랜만에 친정집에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짠. 크리스마스 에디션 진로. 크게 두 스푼, 크게 두 스푼, 한 스푼, 두 스푼. 양념장 근데 딱 맛있어 보인다. 와, 꼬막. 아, 맞다. 고추가 좀 들어가는 것 같던데 고추 최대한 안 넣어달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깜빡했다. 미쳤다, 미쳤다. 저번 주 왔을 때 불고기를 처음 먹었는데 와, 진짜 향이 미쳤고, 그리고 고기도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부들부들하고. 꼬막. 아, 손 떨려, 손 떨려. 엄청 맛있고 칼칼하고 시원했던 콩나물국. 어? 안 켰네? 아. 아.
왜 꼬막 비빔밥을 사람들이 무조건 여기 오면 시켜 먹는지 알겠다. 아, 너무 맛있다 진짜. 아, 미쳤다 미쳤다. 그때 처음 여기 왔을 땐 저기 찍었는데, 아, 그것도 벌써 1년이 지났더라고요. 제가 어제 영상을 찾아봤는데 12월에 왔더라고요, 여기를. 지금 1월인데 1년 만에, 진짜 1년 만에 왔네. 와. 여기 성수가 거리상 멀지 않거든요. 전 여기 엄청 자주 와가지고 할 줄 알아, 먹고 술 한잔하고 이렇게 올 줄 알았는데 맛있으면 뭐해, 내가 친구가 없는데 <laughs> 혼자 테이블 하나를 차지해가지고 먹기에는 조금 그렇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아, 근데 1년 만에 왔는데도 진짜 맛있다. 청양고추도 안 맵다. 풋고추인가 봐. 아, 안 매운 거 보면. 진짜 맛있다. 진짜 죄송한데요, 대구의 북성로 불고기보다 더 맛있어요. 죄송합니다. 여기 사장님이랑 인스타 팔로워가 되어 있는데 연예인분들이 엄청 많이 다녀가셨더라고요. 여기가 연예인 맛집이기도 하면서 그리고 유튜버들에게도 엄청 유명한 맛집이잖아요. 맛도 맛이고 가성비까지 있고, 그리고 느낌도 노포 느낌이야. 걔 뭐 끝났지 뭐. 다음 주에 식구들 서울 오는데 여기 와야 되겠다. 꼬막 비빔밥에다가 고기 싹 올려가지고 위에 쌈장 쫙 올리고. 아, 나 지금 너무 행복한데? 들떠 있어요 지금. 너무 맛있어가지고. 감자탕도 맞다. 먹어보고 싶었어. 저번 주에 가서 먹은 게 감자탕, 돼지불고기. 와, 감자탕 맛있더라고.
아, 행복하네. 진짜 행복하다. 제가 어저께 너무 배가 고팠고 오늘 술 마시기 위해서 꾹꾹 참고 꾹꾹 참고 꾹꾹 참고 몇 번을 참은지 모르겠어요. 계속 참고 참고 참고. 이게 미치네요. 이거 이 숯불 냄새 그리고 맛을 한번 딱 보잖아요. 일주일 동안 잊혀지지가 않아요. 그 숯불 향이 이 코 들어가서 여기서 어디 걸려있나 봐. 안 나가 이 숯불 향이. 이제 색깔이 진해진다. 근데 언제 불고기를 이렇게 막 많이 집어서 먹겠어. 짠. 고추도 딱 올리고. 이렇게 맛있는 데는 더 더 더 많이 와야 돼요. 그러니까 매장이 하나밖에 없어요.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은 여러분들이 좀 드셔보셨으면 좋겠거든요. 많이 많이 오셔가지고 매장 하나를 더 내달라, 우리가 막 푸시를 해가지고 성수까지 머신 분들이 계시잖아요. 예를 들면 저 인천 쪽, 강서 쪽에 하나만 매장을 더 내달라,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 저 혼자 먹기에는 너무 아까워요. 밑에 상추도 있었어.
진짜 약간 대패 삼겹살 먹을 때 아니고서는 잘 안 싸먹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근데 여기는 쌈을 부르네, 쌈을 불러. 김치도 딱 하나 올려가지고. 미쳤다, 미쳤다. 밖에 비둘기 막 밥 먹고 싶어가지고 앞에 알짱알짱 대고 난리 났어요. 짠. 깍두기 맛있다. 짠. 짠. 뭔가 이 카메라 좀 부담스러운 것 같은데? 짠. 옆에 딱 누워가지고 한숨 자고 싶다. <laughs> 이게 한 병 반째인데 알딸딸하다. 짠. 아, 이 많은 걸 다 먹었다. 와, 다 먹었다, 다 먹었다. 한 숟가락 남았어. 된다. 짠.
클리어. 클리어. 막잔 할게, 막잔. 한 잔만 더 먹자. 입 깔끔하게 헹궈야 되니까. 네. 아니, 남아서. 아, 진짜 잘 먹었다. 와, 배불러. 배 터지겠어. 끝나고 친구랑 커피 한 잔 하기로 해가지고 커피 한 잔 하고 집에 가서 한숨 잤다가 저녁에 또 라이브 해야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사진 보셨겠지만 <laughs> 사장님이랑 한 잔 더 해가지고 취한다 취해. 아, 우리 친구 술 너무 잘 마시네요. <laughs> 자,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제너리스 의원 1000호는 3번 출구에 있습니다.